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이선우입니다. 이번에도 길고 긴 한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바람은 강하기 때문에 든든한 옷차림으로 체온 유지 잘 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은 영하 삼 도로 영하권에 머물긴 하겠지만 낮부터는 기온이 오름세로 돌아서겠고요. 내일 낮에는 영상권으로 회복하겠습니다. 여전히 전국 대부분 지역을 중심으로 한파특보가 내려져 있고 대기까지 건조하기 때문에 각종 화재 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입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기예보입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는 가운데 제주 산간과 울릉도, 독도에는 대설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오늘 오후까지 오에서 이십 센티미터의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으로 양호하겠습니다. 초미세먼지 농도 역시 보통 수준 보이겠습니다. 오늘 오존 농도 보통 단계 나타나겠습니다. 자외선 지수도 보통 단계입니다. 내일 낮부터는 전국이 영상권을 회복하겠습니다. 올림픽 개막식이 열리는 금요일에는 전국의 구름만 조금 지나면서 무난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기예보였습니다.